할렐루야. 4월 8일 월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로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때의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이 시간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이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4월 8일 또 우리가 월요일을 맞이하면서 힘차게 말씀과 함께 동행합니다. 여기 오늘 사도행전 11장 19절과 30절 말씀을 보시면은 그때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19절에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 소위 말하는 우리가 말하는 디아스포라, 흩어진 유대인들, diaspora Jewish, 또 diaspora Korean, 뭐 이런 자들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되는데, 지금 해외 동포 우리는 750만, 유대인들도 정말 스데반의 핍박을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이제 갑바도기아나 또 베니게나 구브로나 등등의 유대 땅 곳곳으로 흩어져 있었죠. 근데 이들이 이제 복음의 전진기지가 될 줄은 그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바로 그들로 인해서 복음은 마치 불똥처럼 터져서 지역마다 일시에 타오르는 아주 하나님 나라 확장의 기폭제가 됩니다. 오늘 여기 보시면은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이렇게 됩니다. 유대인에게만. 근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자, 유대인들은 떠나면 유대인 공동체를 만들고, 여기 지금 떠난 사람들은 대부분이 또 유대인 크리스천입니다. Messianic Jew라고 일컬어요.
정통 유대인들은 아직도 여러분 예수님 안 믿죠. 근데 스데반의 핍박으로 흩어진 사람들은 그때 오순절 성령으로 베드로 설교로 3,000명, 5,000명, 2만 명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이 들썩거리고 완전히 뒤집어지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기억에서 얼마 전에 죽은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얘기만큼 엄청난 사건이 어디였겠어요? 그 사건 앞에 사람들은 충격을 받으면서 거기에 성령이 더해지니 믿음이 생기고 고백하며 울며 회개하며 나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산헤드린 공회원 제사장들, 유대인들이 당황하여 정통 이 반대파들이 당황해서 스데반을 죽인 거 아닙니까? 그 이후로 유대 예루살렘에서 일거에 소탕령이 내렸을 때 그들이 도망갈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그들이 도망간 것은 하나님의 섭리였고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마치 유럽에서 위그노들이 프랑스의 핍박을 통하여 가톨릭의 핍박을 통하여 영국으로, 네덜란드로, 독일로 갔는데 그들이 개신교를 일으키는 과거의 수백 년의 중세시대를 끝내게 하는 결정적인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 늦은 비의 사람들이 되었다 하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섭리는 역사 속에서 면면이 흐르고 있어요. 침묵이 천년이 돼도 낙심하지 마세요. 네, 천년이면 하나님 안 계신다고 다 말하겠지만은 하나님은 그 섭리적으로 이 땅에서 지옥도 경험하게 하고 천국이 있음을 보여줌으로써 하나님은 구원 역사를 이루어간 섭리가 있었던 거예요. 오늘 여기 보니까 21절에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드디어 헬라인, 유대인 할 것 없이 주께 돌아오는 대부흥의 시대가 도래한 겁니다. 이게 교회입니다. 교회는 난곳 방언으로 말할 만큼 지역을 따지지 않고 인종을 따지지 않고 계급을 따지지 않고 빈부를 따지지 않는 자들이 모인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것이죠. 22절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처음에는 예루살렘이 복음의 중심지가 됐죠. 베드로를 중심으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에 전했죠. 그러나 복음은 예루살렘에 머물지 않죠. 이 흩어진 유대인들이 퍼져나간 곳이 어디입니까? 안디옥 아닙니까? 안디옥에서 열방을 향해 나가는 전진기지가 됩니다. 나중에 사도 바울도 안디옥을 통하여 복음을 전하지 않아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바나바를 안디옥에 보냈어요. 그랬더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이렇게 해서 오늘 바나바가 왔을 때 오늘 오히려 하나님의 성령의 사람으로서 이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오히려 믿음으로 격려하니 여러분 주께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오는 큰 폭발적 부흥이 일어났다 이 말입니다.
다 하나님은 필요에 따라 준비해 놓으셔요. 바나바도 이방인입니다. 사실은 구브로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거부였다고 그러죠. 그 구브로라는 섬에서 오늘 예루살렘까지 와 거물던 사람인데 그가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말하잖아요. 여기 25절 보세요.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사역했던 자리가 안디옥입니다. 바울을 예루살렘 교회에 소개하면서 이 사람 진짜 변한 거 맞습니다. 자기 의지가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이 변화시켰습니다. 여러분이 받았던 그 성령님이 이 사울에게도 임했습니다. 이 자는 지금 예수님을 직접 현현하여 내려오신 주님을 보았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거 누가 증거했어요? 바나바의 신실성, 바나바의 정직성, 바나바의 어떤 면에서 보면 성령 충만함을 잘 알았기에 믿은 거 아닙니까? 그 바나바가 사울을 찾아 오늘 안디옥으로 데려왔다 이겁니다. 길리기아 다소의 자기 고향에 있던 그런 사울을 안디옥에 와서 함께 동역을 하는데 이제는 서로 거칠 것이 없어요. 기막힌 반전인 거죠. 네, 황해도 깡패가 복음을 전하면서 사람들이 진짜 깡패가 변했나 보고 한번 때려보는데 그냥 손은 떨려도 더 이상 보복하지 않고 웃으면서 예수 때문에 참는다 하는 거 보니까 사람들이 우습기도 하고 재미있기도 하지만 충격을 먹는 거죠. 뭔가 있긴 있구나. 뭔가 있긴 있구나. 어떻게 길선주가 무당의 아들로 변할까? 어떻게 김익두가 깡패가 변할까? 어떻게 박충건이가 변하여서 그 백정의 집안이 예수를 영접하여 변할까? 이것들을 충격먹는 겁니다. 어떻게 사울이 뒤집어질까? 주님의 능력은 지금도 동일하게 감옥에 있는 죄수도 변하여 전도자로 만들고, 오늘 주님의 능력은 지금도 무기력한 나를 모세처럼 세울 수 있고 주님의 능력은 진행됩니다. 사실은 여기서만 나누고 있는 제가 바로 그런 사람 중에 하나죠. 아니, 오늘 여러분 자신은 그런 사람이 아닙니까? 그럴 때 27절에 그때의 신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자, 오늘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 여기 재미있는 것은 26절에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 하는 말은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 그리스도의 사람들, 이러면서 그리스도인들이 이른바 0.2%도 안 되는데 세상을 뒤집는 생과 사를 거는 철저하게 하나님께 변화된 사람이라고 했죠.
오늘 이 예수님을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세상의 도전과 시험 앞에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은 그러고 나서 이 부흥 앞에 경제적인 부흥을 주고 나라가 국방력이 강화되고 이거 안 줍니다. 바로 천하에 큰 흉년이 올 것임을 예고하게 합니다. 놀랍잖아요? 왜요? 하나님의 계획은 지상의 부흥이 아니고 지상 왕국이 잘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구원하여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히 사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흉년 때에 마음은 어렵지만 더 하나님을 찾고 더 진리를 확실히 알고 더 영원한 나라를 사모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때 비로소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29절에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하므로 오히려 안디옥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는, 본교회를 도와주는 아주 이런 교회는 자존심 부릴 거 없어요. 근데 우리 교회 전통이 얼마다 할 거 없어요. 서로 어려울 때 서로 짐을 짊어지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가는 겁니다. 이 흉년은 그들에게 이런 또 다른 헌신과 예배를 불러일으켰어요. 교회 좀 부채 있어도요, 성도들의 헌신으로 예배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교회 건물이 부실해도요, 하나님의 시설팀을 통하여 예배를 받는 겁니다. 예배는 지금도 하나님의 섭리 속에 계속됩니다. 여러분도 그 중에 한 분입니다. 하나님, 예배로 우리가 승리하며 예배로 우리가 하나님을 영광 돌리는 그런 복음 증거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